오늘 아침 굿모닝 시카고. 청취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일월 십일 금요일 굿모닝 시카고 데일리 뉴스 시작합니다. 오늘의 주요 뉴스입니다. 로스앤젤레스 해안가에서 시작된 산불이 걷잡을 수 없이 확산하고 있습니다. 첫 산불이 돌풍을 타고 번지는 가운데 추가로 최소 세 곳에서 동시다발적으로 발생한 다른 산불까지 겹치면서 대응이 불가능한 수준으로 치닫고 있는 것으로 조사되었습니다. 조 바이든 대통령은 지난 구일 로스앤젤레스에서 확산 중인 동시다발 산불에 대응하기 위한 추가 지원책을 발표했습니다. 대책회의 모두 발언을 통해 연방정부의 복구 비용을 백 퍼센트 늘릴 것이라면서 앞으로 백팔십 일 동안 들어가는 비용의 백 퍼센트를 연방정부가 부담하겠다고 밝혔습니다. 로스앤젤레스가 역대급 산불 피해를 겪고 있는 가운데 미국 서부의 빈번하고 파괴적인 산불은 기후변화와 도시화에 기인한 것이라는 전문가들의 분석이 나왔습니다. 에이피통신에 따르면 캘리포니아주에서 발생한 산불 가운데 가장 규모가 컸던 산불 열 건 모두 지난 이십 년 사이 발생했다고 합니다. 제삼십구 대 대통령을 지낸 지미 카터 전 대통령의 국가 장례식이 지난 구일 워싱턴 디씨의 국립대성당에서 엄수됐습니다. 장례식에는 조 바이든 대통령은 물론 도널드 트럼프 대통령 당선인과 빌 클린턴 전 대통령을 비롯해 전 현직 대통령이 모두 참석해 고인을 추모했습니다. 사천삼백만 명의 미국인들이 빚지고 있는 의료비 부채들을 크레딧 리포트에서 전면 삭제하는 연방 최종 규정의 시행에 돌입해 큰 혜택을 받게 됐습니다. 모든 의료비 부채가 크레딧 리포트에서 전면 삭제되며 천오백만 명이 추가로 평균 이십 포인트 신용점수가 올라가고 모기지와 자동차 할부금융 등에서도 승인 혜택을 보게 되었습니다. 미국의 법정 기념일인 미주 한인의 날을 앞두고 미국 정관계 재계에 몸담은 한인들과 대학생 등이 한자리에 모였습니다. 미주 한인 유권자 연대 주최로 지난 구일 워싱턴 디씨의 연방하원 레이번 빌딩에서 열린 미주 한인의 날 기념 리셉션에는 각계의 한국계 인사 백여 명이 참석해 친목을 다졌습니다. 브로콜리, 양배추 같은 채소와 콩, 견과류, 아보카도 등 식이섬유가 풍부한 식품을 먹으면 소화 과정에서 만들어지는 부산물이 유전자의 발현을 변화시켜 항암작용을 한다는 연구 결과가 나왔습니다. 미국에서 테러로 추정되는 사건이 연달아 발생하는 가운데 기독교 지도자들이 국가를 위한 기도회를 열었습니다. 루이지애나주 제프 랜드리 주지사와 기독교 단체 가족연구위원회 토니 퍼킨스 회장 등 기독교 지도자들은 지난 오일 오후 국가를 위해 기도합시다라는 제목의 특집 방송을 열었습니다.
저명한 신약학자이자 듀크 신학대학원 전 학장인 리처드 헤이스 박사가 지난 삼 일 테네시주 내슈빌 자택에서 췌장암으로 세상을 떠났습니다. 향년 칠십육 세로 나타났습니다. 이상 오늘의 주요 뉴스입니다. 첫 소식입니다. 로스앤젤레스 해안가에서 시작된 산불이 걷잡을 수 없이 확산되고 있습니다. 첫 산불이 돌풍을 타고 번지는 가운데 추가로 최소 세 곳에서 동시다발적으로 발생한 다른 산불까지 겹치면서 대응이 불가능한 수준으로 치닫고 있습니다. 바람을 탄 불씨가 하늘을 가로지르며 지역에서 지역으로, 건물에서 건물로 불을 옮기는 와중에 소방당국은 인력은 물론 소방용수마저 부족해 진화에 어려움을 겪고 있다고 밝혔습니다. 지난 팔 일 에이피통신에 따르면 엘에이 산불로 현재까지 최소 다섯 명이 사망하고 다수의 부상자가 나왔습니다. 해안가 부촌 지역인 퍼시픽 팰리세이즈 지역에서 발생한 산불은 최근 이 일대에서 불고 있는 국지성 돌풍 산타애나로 인해 통제 불능 수준으로 확산되고 있습니다.
But it is progress, Alex, and that is what is important to these emergency services right now in what has been such an uphill battle. This fire is still technically burning out of control, but there is just not much left. You can see the amount of devastation, and it is everywhere you look. Those flames there are a gas main. There's been gas mains left on uh, right across the suburbs here, and the fire now is pushing up the hills. If we can take a look there, you can see the amount of smoke uh, in that area. There is actually some critical communication infrastructure up there, which is uh, appearing to go up in flames now. So another issue for authorities to deal there. But this is the area where Uh, we know that five people at least have been confirmed to be have killed in this fire, but authorities say they simply don't know the extent uh, because they just haven't been able to search through these areas. Uh, we've seen search and rescue teams moving through the streets here, but it will be a slow process, and authorities say they expect, sadly, that death toll uh, to rise. Uh, look, about twenty minutes away from where I am here, there is the Hollywood Hills, the Sunset Fire. That
여기에 더해 지난 칠 일 밤 캘리포니아주 이튼과 허스트에 이어서 우들리에서도 각각 산불이 발생하면서 엘에이와 그 주변 지역에는 모두 네 건의 대형 산불이 동시다발적으로 발생했습니다. 엘에이 카운티 대화재로 인한 대피령 적용 인구는 현재까지 십오만 오천 명에 이르고 있습니다. 조 바이든 대통령은 지난 구 일 로스앤젤레스에서 확산 중인 동시다발 산불에 대응하기 위한 추가 지원책을 발표했습니다. 바이든 대통령은 어제 오후 백악관에서 진행한 대책회의 모두 발언을 통해 연방정부의 복구 비용을 백 퍼센트 늘릴 것이라면서 앞으로 백팔십 일 동안 들어가는 비용의 백 퍼센트를 연방정부가 부담하겠다고 밝혔습니다. 이어 이 비용은 잔해 제거와 임시 숙소, 응급구조대원의 급여와 그리고 생명과 재산을 보호하기 위한 모든 필요한 조치에 사용될 것이라고 설명했습니다.
바이든 대통령은 또 연방소방관 사백 명, 국방부 소속 산불 진화 인력 오백 명, 소방 헬리콥터와 항공기 삼십 대 등 연방 차원의 인력과 장비를 동원한다고 밝혔습니다. 한편 로스앤젤레스가 역대급 산불 피해를 겪고 있는 가운데 미국 서부의 빈번하고 파괴적인 산불은 기후변화와 도시화에 기인한 것이라는 전문가들의 분석이 나왔습니다. 미국 에이비씨 방송에 따르면 캘리포니아주에서 발생한 산불 가운데 가장 규모가 컸던 산불 열 건은 모두 지난 이십 년 사이 발생했습니다. 이 가운데 다섯 건은 이천이십 년 한 해 동안 발생할 정도로 서부의 산불은 빈번해지고 대형화하는 추세를 보였습니다. 제삼십구 대 대통령을 지낸 지미 카터 전 대통령의 국가 장례식이 지난 구일 워싱턴 디씨의 국립대성당에서 엄수됐습니다. 장례식에는 조 바이든 대통령은 물론 도널드 트럼프 대통령 당선인과 빌 클린턴 전 대통령을 비롯해 전현직 대통령이 모두 참석해 고인을 추모하며 마지막 가는 길에 명복을 빌었습니다. 이날 장례식에서 바이든 대통령은 추도사를 갖고 카터 전 대통령의 대선 출마 당시 상원 의원으로 카터 전 대통령을 지지했던 이유에 대해 지미 카터의 변하지 않는 인격 때문이라고 거론하면서 카터와의 우정을 통해 훌륭한 인격은 직함이나 우리가 가진 권력 이상이라는 것을 배웠다고 말했습니다. 사천삼백만 명의 미국인들이 빚지고 있는 의료비 부채들을 크레딧 리포트에서 전면 삭제하는 연방 최종 규정이 시행에 돌입해 큰 혜택을 받게 됐습니다. 연방 소비자 금융보호국의 최종 규정에 따라 오백 달러 이하 의료비 빚이 삭제된 데 이어서 모든 의료비 부채가 크레딧 리포트에서 전면 삭제돼 천오백만 명이 추가로 평균 이십 포인트 신용점수가 올라갑니다. 또 몰기지, 자동차 할부 금융 등에서 승인 혜택을 보게 되었습니다. 미국에서는 이제 의료비 빚 때문에 신용점수가 깎여 주택 몰기지나 자동차 할부 등 각종 융자를 받기 어려워지고 비싼 이자를 내야 하는 시대는 막을 내렸습니다. 미국민 사천삼백만 명이 빚지고 있는 의료비 부채 전부를 삼 대 신용평가기관들의 크레딧 리포트에서 삭제토록 하는 연방 최종 규정이 지난 칠 일 발표돼 시행에 돌입했기 때문인데요. 의료비 부채는 전체의 칠십 퍼센트를 차지하고 있던 오백 달러 이하에 대해서는 먼저 삼 대 신용평가기관들이 신용기록에서 삭제한 데 이어 오백 달러 이상에 대해서도 연방 소비자금융보호국의 최종 규정으로 삭제하고 금지하는 조치를 확정 시행하기 시작했습니다. 미국의 법정 기념일인 미주 한인의 날을 앞두고 미국의 정관계 재개에 몸담은 한인들과 차세대들이 한자리에 모였습니다. 미주 한인 유권자 연대 주최로 지난 구일 워싱턴 디씨의 연방 하원 레이번 빌딩에서 열린 미주 한인의 날 기념 리셉션에는 각계의 한국계 인사 백여 명이 참석해 친목을 다졌습니다.
미주 한인의 날은 미주 한인 이민 백 주년 기념사업회를 바탕으로 출범한 미주 한인재단의 노력으로 연방의회가 지난 이천오 년 십이월 법률로 제정한 기념일입니다. 이날 자리에 함께한 의원들은 한국의 국력 신장과 함께 미국 사회에서 크게 달라진 한국의 위상을 강조했습니다. 브로콜리, 양배추와 같은 채소와 콩, 견과류, 아보카도 등 식이섬유가 풍부한 식품을 먹으면 소화 과정에서 만들어지는 부산물이 유전자 발현을 변화시켜 항암작용을 한다는 연구 결과가 나왔습니다. 스탠퍼드대 교수팀은 지난 십 일 과학 저널에서 섬유소가 소화될 때 생성되는 짧은 사슬 지방산이 건강한 인간 세포에 대장암 세포와 쥐의 장에서 유전자 발현에 미치는 영향을 조사해서 이 같은 결과를 얻었다고 밝혔습니다. 연구팀은 식이섬유는 건강한 식단의 중요한 부분으로 잘 알려져 있지만 식이섬유를 최소 권장량 이상 섭취하는 미국인은 전체의 십 퍼센트 미만이라고 지적했습니다. 이어 섬유소를 섭취하면 소화 과정에서 장내 미생물에 의해 여러 가지 짧은 사슬 지방산이 생성되는데 이 물질들은 오랫동안 유전자 기능에 간접적으로 영향을 미치는 것으로 추정되어 왔지만 정확한 작용은 밝혀지지 않았다고 연구 배경을 설명했습니다. 계속해서 교계 소식이 이어집니다. 미국에서 테러로 추정되는 사건이 연이어 발생한 가운데 기독교 지도자들이 국가를 위한 기도회를 열었습니다. 루이지애나 제프 랜드리 주지사와 기독교 단체 가족연구위원회 토니 퍼킨스 회장 등 기독교 지도자들은 지난 오일 국가를 위해 기도합시다라는 제목의 특집 방송을 진행했습니다. 이날 기도회에는 뉴욕 타임스퀘어 카터 콜론 은퇴 목사와 캘리포니아 갈보리 채플 치노힐스의 챗 힙스 담임 목사, 리젠트 대학교 로버트슨 행정대학원의 미셸 바크먼 회장 등도 참석했습니다. 참석자들은 기독교 공동체가 악에 맞서 싸우고 국가를 위해 기도해야 할 때라고 강조하면서 희생자들과 유가족 및 미국 전역을 위해 함께 기도했습니다. 저명한 신약학자이자 듀크 신학대학원 전 학장인 리처드 헤이스 박사가 지난 삼 일 테네시주 내슈빌 자택에서 췌장암으로 세상을 떠났습니다. 향년 칠십육 세로 알려졌는데요. 헤이스 박사의 사모인 주디 헤이스는 그는 책에 둘러싸여 있었고 부모님과 가족들의 사진을 보면서 눈을 감았다고 설명했습니다. 영어 교사 출신의 목회자인 리처드 헤이스 박사는 예일대학교에서 목회학 석사와 영문학 학사 과정을 마친 후 에모리 대학에서 박사 학위를 받았습니다. 이후 듀크 신학대학원으로 옮겨 이천십팔 년 은퇴할 때까지 재직했습니다.
케이씨비에스 날씨 정보입니다. 금요일인 오늘은 오전 중에 곳곳에 약간의 눈 소식 예보된 가운데 오후부터는 그치겠으며 구름 끼고 흐린 날씨 이어지겠습니다. 기온도 어제보다 조금 오르면서 따뜻한 날씨 예상됩니다. 낮 최고기온 삼십이 도, 밤 최저기온 이십삼 도 예상됩니다. 날씨였습니다. 이천이십오 년 새해 열흘째를 맞이하고 있습니다. 굿모닝 시카고 청취자 여러분들, 새로운 결단과 도전으로 계속해서 나아가고 계실 텐데요. 여러분 삶의 자리에서 믿음의 열매를 맺으며 새해에도 변함없이 우리와 동행하는 예수님을 기억하며 오늘도 기쁨의 하루 보내셨으면 좋겠습니다. 굿모닝 시카고 오늘 뉴스를 마치겠습니다. 지금까지 진행의 아나운서 유정임이었고요. 저는 다음 주 이 시간에 더욱더 알찬 소식으로 다시 찾아뵙겠습니다. 청취해주신 모든 여러분 고맙습니다.
굿모닝 시카고 뉴스는 삶을 마무리하는 순간을 여러분과 함께합니다. 가장 저렴한 비용과 신뢰를 바탕으로 정성을 다하는 줄리심 장의사, 최신 학문과 기술 연마를 통해 최상의 치료로 보답하는 김광수 치과, 모든 보험을 원스톱으로 해결해드립니다. 한인사회를 위한 박상화 종합보험, 최고의 상품으로 소비자의 행복을 책임지는 영신건강 제공으로 함께합니다.